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미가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미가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였다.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이스라엘 집의 지도자들아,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정의에 관심을 가져야 할 너희가 선한 것을 미워하고 악한 것을 사랑한다. 너희는 내 백성을 산채로 그 가죽을 벗기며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낸다. 너희는 내 백성을 잡아먹는다. 가죽을 벗기고 뼈를 산산조각 바수고 고기를 삶듯이 내 백성을 가마솥에 넣고 삶는다. 살려달라고 주님께 부르짖을 날이 그들에게 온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의 호소를 들은 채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그렇듯 악을 저질렀으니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실 것이다. 예언자라고, 예언자라는 자들이 나의 백성을 속이고 있다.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화를 외치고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면 전쟁이 다가온다고 협박한다. 예언자들아, 너희의 날이 끝났다. 이미 날이 저물었다. 내 백성의 곁길로 이끌었으니 너희가 다시는 환상을 못 볼 것이고 다시는 예언을 하지 못할 것이다. 선견자들이 부끄러워하며 술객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그들이 얼굴을 들지 못할 것이다. 아멘. 삼 장에 들어와서는 미가 선지자가 더 강력하게 그들의 잘못을 비판하고 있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정치와 이 정치가와 교회가 타락을 하면 한 나라가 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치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백성들이 제대로 대우를 받고 제대로 사는지 그게 결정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어, 교회는 정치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 뭐 목사님은 정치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성경은 관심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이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정치를 정치인들이 잘하는지를 눈을 부릅뜨고 봐야 돼요. 잘못된 판단해서는 안 되고 잘못된 결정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자기들끼리 우리가 우리끼리 해먹자. 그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지금 어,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그러니까 왕을 비롯해서 권력을 잡고 있는 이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뭘 하고 있어요? 정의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데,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귀한 뜻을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대에 펼치는 거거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도 별로 관심을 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해라. 그런데도 귀를 닫고 있죠. 남유다도 똑같다는 거예요. 관심을 갖지 않고 또 뭐예요? 선한 것도 미워하고 그런데 악한 것은 사랑한다. 하나님과 완전히 반대되는 거예요. 관심이 없어. 하나님의 선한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게 관심이 없어요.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배부르고 권력을 가진 자들끼리만 힘을 모아서 그냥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게 해요? 그들이 하는 일들은 백성을 산채로 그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내고 잡아먹고 가죽 벗기고 마치 고기를 삶듯이 가마솥에 넘고 삶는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지금 사람들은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사는 게 고통스럽고 힘겹고. 근데 관, 거기에 관심이 전혀 없어요. 근데 하나님 그들에게 강력하게 하시죠. 사 절 말씀 보면 살려달라고 그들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있잖아요. 이 세상 이 땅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생이 마감하는 날 우리는 모두 앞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되거든요. 상급 심판을 받느냐 아니면 징벌의 심판을 받느냐, 이거에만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어떠한 위기 때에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거 아니에요? 나라의 위기가 온다든지 아니면 자기 개인의 위기가 온다고 할 때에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날이 온다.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호소를, 그들의 부르짖음에 들은 채도 않으신다. 아무리 간구해봐라, 아무리 기도해봐라, 내가 들은 채나 하나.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들이 그렇듯 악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일들이 하나님은 지금 다 셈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럼 반대도 또 반대 것도 셈하시는 거죠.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남들이 뭐 어떻게 판단해도 내가 정말 하나님 뜻 안에서 그러니까 정말 선한 일을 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고 더 낮아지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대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더 연약한 자들에게 정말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일어설 수 없는 그들에게 나의 삶을 통해서 그들을 구제하고 헌신하고 도우면 그 모든 것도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뭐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셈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 부분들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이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한테 잘 보일 거 없어요. 권력자에게 아부할 것도 없고요. 무슨 힘 있는 자들 밑에 가가지고 굴종할 필요 없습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힘없는 사람에게, 주님의 눈길이 가 있, 시선이 가 있는 곳에, 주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가 눈물을 거기서 흘리고요. 주님의 바라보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다. 그런데 사 절까지는 뭐 정치인들은 그럴 수 있어요. 권력자들은 그럴 수 있어. 그래서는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오 절 보세요. 예언자라고 하는 자들, 자칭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말로는 또 그렇게 불리기를 원하고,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판단하기를 나의 백성을 속이고 있다. 뭐 어떻게 속이는 거예요? 그들의 설교가 하나님을 속이고 있고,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을 속이고 있고, 그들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설교 내용을 볼까요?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화를 외칩니다. 자기에게 잘 보이고 자기를 잘 대접해주고 뭔가 자기 밑에 잘, 자기를 잘 따르는 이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아, 주님의 평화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주님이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를 반대하거나 자기를 따르지 않거나 공격하거나 아니면 자기 분, 자기 지금 상황이 좋지 않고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전쟁이 다가온다고 협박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주의 종의 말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이따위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끝났다, 이렇게. 끝났다. 지금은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은 사람들에게 그에게 몰리고 뭐 대단한 것을 이룬 것 같고 사람 어마어마한 어, 목회를 하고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해? 너희의 날이 끝났다. 이미 날이 저물었다. 끝났다는 거예요. 내 백, 왜 그래요? 내 백성을 곁길로 이끌었으니. 원래 하나님이 원하시고 목적하신 길로 가게 해야 되거든요. 좁은 길로. 하나님이 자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길로 이끌어야 되고 더 낮아지고 더 겸손히 주님의 뜻을 이끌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게 곁길로 이끄는 거예요. 근데 목사들에게 또 하나님 주의 종들에게 가장 슬픈 게 뭐예요? 환상을 못 보는 거예요. 환상이라는 것은 무슨 뭐 이상한 뭐 이단들이 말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나온 것처럼 그때 말씀이 희귀하고 흔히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 근데 하나님이 그 안에 감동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그 종을 통해서 그 목사에게 하나님이 아무런 감동을 주시지 않고 성령의 역사가 멈추고, 그런데도 말은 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해왔던 그 풍월이 있기 때문에 뭐 마치 대단한 것처럼 하지만 자기는 알 거예요. 자기 영혼이 메말라 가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못 보는 거야. 다시는 예언을 하지 못한다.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언하는 거거든요. 근데 말씀을 주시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예언자들이 하는 말, 이 패턴은 뭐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가라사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언자들은 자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예언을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근데 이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설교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말하는 거야. 자기 감정을 얘기하고 자기 견해를 얘기하고 자기 뜻을 얘기하는 거죠. 그걸 들으면 그 말, 자기 말을 잘 따르고 자기에게 순종하고 자기 말에 복종하면 그에게는 평화를 외치고 반대하고 거슬리게 하고 그러면 전쟁이 다가온다 협박하고.
그러니까 선견자들이 부끄러워하며 술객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이 얼굴을 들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하지 않으시니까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이건 뭐 과거에 뭐 미가 시대, 어? 비씨 팔 세기 때 일어난 일, 그때 국한된 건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신다는 것은 뭐예요? 오늘 동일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대를 점검해 볼 필요 있어요. 지금 이 시대는 괜찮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같이 흐릅니까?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책망을 받았고 또 남유다도 이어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을 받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나라는 괜찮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책망받을 일이 없을까요? 나는 지금 어떠한 모습입니까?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서 있나요? 세상 기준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야 돼요. 이 땅은 잠깐입니다. 영원한 삶이, 영원한 세계, 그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을 맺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느 자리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 서 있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눈물을 흘리지 않으시도록 우리가 더 낮아지고 더 겸손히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사람, 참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내 욕망, 욕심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인생이 되지 않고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